안녕하세요. 이동훈 기자입니다.
안녕하세요, 문경환 기자입니다. 네, 오늘 리우 올림픽 특집 다섯 번째 시간이죠?
네 번째 시간 아닙니까?
아, 네 번째 시간은 제가 정신이 없습니다.
<laughs> 네.
<laughs> 네 번, <laughs> 네, 네 번째 시간, 북한 사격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새 날이 너무 더워가지고. 네. 아, 사격이란 종목이 북한이 올림픽에서 처음으로 금메달을 딴 종목이라고 합니다.
아, 그래요?
네.
이게 그러면 꽤 오래전에 땄을 것 같은데?
네네. 그 이천십이 년 연합뉴스 보도에 따르면 북한이 천구백칠십 년대에서 팔십 년대까지 권총을 중심으로 해서 이 올림픽이라든지 세계선수권, 아시안게임 이런 굵직굵직한 대회에서 두각을 나타내가지고 세계 사격에서 무시할 수 없는 그런 위치를 차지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천구백칠십이 년 뮌헨 올림픽에서 북한의 리호준이라는 선수가 남자 오십 미터 소총, 소구경 복사에서 세계 기록을 세우면서 정상에 올랐다고 합니다.
아, 이게 첫 금메달.
네.
음, 그렇군요.
그리고 이제 아시안 게임 같은 경우는 천구백팔십이 년 루데, 뉴델리 아시안 게임에서 서길산이라는 선수가 칠관왕을 차지하면서 사격의 명맥을 이었다고 하거든요.
네, 아, 그러니까 아시안 게임 하나에서 지금 일곱 개 금메달 땄다는 얘기예요?
뭐 그런 것 같습니다.
오, 뭐야.
어, 저도 어, 이게 가능한가?
사격,
지금 아마 종목이 바뀌어서 안 될 수도 있을 것 같긴 한데, 네.
음, 사격 종류가 되게 많은가 보네요. 음, 그렇군요.
그런데 어, 그때는 이제 그랬다고 합니다.
예.
근데 이제 천구백구십 년대 아시다시피 고난행군 시작되고 경제난이 시작되면서 국제대회에 거의 불참하게 되고 그러다 보니까 어, 사격 실력이 좀 많이 떨어졌다. 이제 그렇게 이야기가 있더라고요.
네. 그 아까 이제 뭐 남자 오십 미터 소총 소구경 복사 뭐 이렇게 얘기를 하셨는데 사격을 우리가 사실 잘 몰라요.
네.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 사격이 왜 스포츠인지도 잘 모르겠는데.
그렇죠.
<laughs> 어, 뭐, 아니, 뭐 스포츠는 스포츠죠. 네. 그 사격 종류에 대해서 좀 먼저 설명을 해주시고 설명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네. 사격은 크게 두 종류로 나뉘는데 총열에 강선이라는 홈을 파가지고 총을 쐈을 때 총알이 회전할 수 있도록 한, 하는 게 이제 라이플이라는 그런 종목이 있고요. 그다음에 강선이 없어서 강선이 없는 산탄총을 이용한 클레이 종목이 있습니다.
네.
크게 이제 두 가지 종목이 있고 라이플 종목에는 소총, 긴 총을 얘기하는 거죠. 권총, 러닝 타겟 이렇게 크게 또 세 종류가 있고요. 클레이 종목에는 trap, double trap, skeet 이렇게 세 가지 종목이 있습니다.
아, 그러니까 이것만 해도 벌써 여섯 개 종목이 있는 거군요.
네. 그런데 이제 소총에서도 또 종류가 있고 권총에서도 종류가 있- 겠죠?
아, 그래요?
러닝 타겟 종류가 있고 그 일단 뭐 라이플 종목 같은 경우는 탄환의 종류와 거리에 따라서 다양하게 나뉜다고 합니다.
네. 네.
근데 일단 뭐 다 설명하기에는 너무 어렵고 들어서 다 구분도 안 될 것 같고, 그래서 올림픽이 어떤 종목인지 좀 소개를 해드리면, 소총에는 남자, 여자 각각 십 미터 공기소총 종목이 있고요.
네. 네. 네.
그 남자는 오십 미터 소총 복사, 그 다음에 오십 미터 소총 삼자세, 이게 종목이 있습니다.
네.
그리고, 어, 권총에는 십 미터 공기권총, 여자 이십오 미터 권총, 남자 오십 미터 권총, 남자 이십오 미터 속사 권총, 이렇게 종목이 있다고 합니다.
네. 십 미터면 되게 가까운 것 같은데, 느낌상. 십 미터 앞에 표적, 음, 네.
네. 보통 이제 권총 경기를 하면 제일 먼저 하는 게 이제 십 미터 공기권총을 제일 먼저 하고요.
음,
그 다음에 뭐 다른 종목들이 쭉 이어지게 되죠.
예. 아까 뭐 러닝 타겟 뭐 이런 것도 있었던 것 같은데, 이건 뭐 타겟이 다 달려간다는 얘기인가요?
네. 네, 그런 거죠. 러닝 타겟 같은 경우에는 소총으로 이동 표적을 사격하는 종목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전 제가 좀 전에 말씀드렸던 거는 다 고정된 표적지를 가지고 그거에 대해 이제 점수, 쏴서 점수를 재는 종목인데, 러닝 타겟은 그 표적 이동을 하는 거예요.
네. 그쵸.
그래서 그거를 소총으로 맞추는 겁니다. 근데 이게 이천사 년까지는 올림픽 정식 종목이었는데 지금은 올림픽 정식 종목이 아니라고 합니다.
음,
원래 이동, 러닝 타겟은 표적지를 뭐 사슴이라든지 멧돼지라든지 이런 걸로 했다가 <laughs> 뭐 바꿨다고 하더라고요.
아, 어,
예, 옛날 사냥 정신을 그런 것 같습니다.
옛날 사냥의 정신을. 네. 그 다음에 뭐 이제 그 산탄총을 이용한 클레이 종목이라 그랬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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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떤 게 있나요?
클레이 종목에 말씀드렸듯이 trap, double trap, skeet 이렇게 있는데요. 어, 트랩이라는 거는 clay pigeon이라는 것을 표적이 있는데 그거를 앞쪽으로 쏘면 그것을 그 산탄총을 쏴가지고 맞추는 이게 이제 트랩이고요.
네. 네. Clay pigeon 하니까 진흙으로 만든 비둘기군요, 이게.
네, 원래는 살아있는 비둘기를 썼답니다.
오!
그런데 이게 문제가 돼가지고 이제 진흙으로 만든 표적을 쓴다고 합니다.
아, 아, 그러니까 국제 대회에서 살아있는 비둘기를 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일 처음에 이제 시작할 때는 그렇게, 예, 초창기에는 그랬는데 이제 문제가 되잖아요, 당연히.
아, 초창기에? 아, 아, 참, 너무하다.
그래서 이제 진흙으로 만든 표적을 바꿨다고 해요.
좀 병든 비둘기는 맞추기 쉬웠겠네.
그 다음에 더블 트랩은 그 clay pigeon이 두 개가 나가는 겁니다. 양쪽에서.
어, 두 개를 어떻게 맞추, 동시에 맞추라는 건가요?
그래서 그 뭐 시차를 주- 두겠죠. 그러니까 한쪽에서만 나가는 게 아니라 양쪽에서 나가게 되면 뭐 한다든지.
예.
저도 정확하게는 모르겠어요.
어, 하긴 이게 산탄총이니까 두 개가 겹치는 순간 쏘면 둘 다 맞출 수는 있겠다.
경기를 못 보니까. 음, 뭐 구체적으로 제가 경기를 보지 못해가지고 이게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어쨌든 두 개를 쏘아서 명중시킨다고 합니다.
예. 네. 음, 네.
그리고 skeet는 옆으로 날아가는 표적을 명중시키는 종목이라고 합니다.
네.
이거는 이제 옛날에 게임이 있었죠. 그 팔십팔 년도 올림픽인가 뭐 이런 게임 보면 옆으로 날아가는 표적을 맞추는, <laughs> 쏘아 맞추는 그런 게 있는데 그런 종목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아, 네. 예. 자, 이제 북한으로 넘어와서 북한의 사격, 요, 이번에 이제 몇 명 나왔는지 이것부터 한번 좀 살펴보죠.
네. 네. 이번 리우 올림픽 같은 경우에는 김정수, 김성국, 조영숙, 박영희 이렇게 네 명의 선수가 출전을 합니다.
네.
그래서 출전한 종목은요. 남자 십 미터 공기권총, 여자 십 미터 공기권총, 여자 이십오 미터 권총, 남자 오십 미터 권총, 권총, 여자 트랩 이렇게 다섯 종목에 출전을 합니다.
아, 누군가 한 명은 지금 두 개 출전한 것 같은 느낌이 드는군요.
네.
네 명이서 다섯 종목이니까.
<laughs> 네.
<laughs> 예, 예.
출전한 선수는 남자 십 미터 공기권총에 김정수, 김성국 선수가 출전을 했고요.
예.
예, 경기 결과가 나왔습니다.
아, 어떻게 됐나요?
예, 두 선수 원래 여덟 명 예선을 할, 하고 나서 여덟 명이 결선 진출하는데, 어, 김성국 선수가 십칠 위, 김정수 선수가 이십칠 위를 차지해서 결선 진출하지 못했고요.
예. 아, 다 떨어졌네요. 네.
남자 오십 미터 권총에는 또 역시 김정수 선수와 김성국 선수가 출전합니다. 이건 아직 경기를 하지 않았고요.
예. 음.
어, 이 방송 나갈 땐 경기를 했을 수도 있겠습니다.
아, 네.
<laughs> 네. 그 다음에 여자 십 미터 공기권총에는 조영숙 선수, 이십오 미터 권총에도 조영숙 선수.
아, 한 사람이 여러 종목 보통 하는군요.
예.
하긴 뭐 십 미터 쏘나 이십오 미터 쏘나 그게 그걸 것 같긴 한데.
네.
예.
그리고 여자 트랩에는 박영희 선수가 출전합니다.
음, 예.
네. 그 여자 십 미터 공기권총도 경기가 끝났어요.
네. 어떻게 됐나요?
예, 조영숙 선수는 십이 위를 차지해서 결선 진출을 못했고요.
아, 또 떨어졌군요. 예.
여자 트랩에서도 박영희 선수가 십이 위를 차지해서 결선 진출하지 못했습니다.
아. 어, 거의 대부분 떨어지는 분위기인데요, 지금?
네, 그래서 이제 남은 종목이 제가 파악한 걸로는 남은 종목이 남자 오십 미터 권총, 여자 이십오 미터 권총 이렇게 두 종목이 남아 있습니다.
아. 예. 음. 네, 아쉽군요.
네, 근데 김정수 선수 같은 경우에는 이천사 년 아테, 아테네 대회에서 이십, 오십 미터 권총에서 동메달을 땄던 경험이 있고요. 어, 조영숙 선수 같은 경우에는 이천십 년 광저우 아시안게임 여자, 여자 이십오 미터 권총에서 금메달을 딴 선수입니다. 그래서 뭐 이 사격이란 종목이 워낙 멘탈 종목이라고 그때그때 아주, 네, 아주 그 미세한 차이가 점수가 많이 나기, 차이가 많이 나기 때문에 그때는 그날그날 컨디션에 따라서 이 어떻게 될지 모르는 그런 종목이죠.
심리, 예, 그런 게 좀 중요하죠. 음,
이 진종오 선수가 세계 최강이다 이런 얘기가 있는데, 한국의 진종오 선수가 세계 최강이다 이런 얘기가 있는데, 이번 이제 십 미터 공기권총에서는 오 위를 차지했거든요.
네. 어, 세계 최강인데도,
예, 예, 예선은 이 위로 통과를 했는데 오 위로 떨어졌어요.
어,
그러니까 그날 컨디션 뭐 이런 거에 따라서 좀 많이 좌지우지 될 수 있다.
우황청심원을 먹고 출전을 해야, <laughs> 이게.
뭐 그럴 수도 있겠습니다. 어쨌든 이제 북한 같은 경우에는 올림픽에서 금메달 딴 거는 뉴델리, 아, 칠십이 년 뮌헨 올림픽이 마지막이거든요. 처음이자 마지막입니다. 그래서 어, 어쨌든 북한 선수들이 남은 경기에서 메달을 따도록, 딸 수 있도록 막 이제 최선의 노력을 다할 텐데 결과가 어떻게 될지는 좀 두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어, 제가 좀 이상한 건 북한 하면은 이 군대 국방 이런 데 되게 투자를 많이 하잖아요.
네. 네.
그리고 사격은 사실 군인들이 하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북한에는 사격 선수들이 아주 많을 것 같은데 실력이 뛰어난 선수들이 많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의외로 그렇진 않네요.
저도 그런 생각을 가진 적이 있는데 왜 그런지 <laughs> 잘 모르겠고요. 뭐 스포츠, 스포츠로서의 사격이랑 실제 전투로서의 사격이랑 좀 다르지 않겠나.
어, 좀 많이 다른가? 아,
왜냐하면 스포츠는 과녁이 있으면 정중앙에 어떻게 정확하게 맞출 것이냐 이거를 제일 중요하게 보는 거잖아요.
네.
근데 전투로서의 사격은 딱히 그런 것보다는 광범위하게 <laughs> 아, 좀 이런 표현이 그런데 아무튼 예, 사람을 살상하는 거니까.
아, 그래도, 예, 아, 그래도 왜 군대에서, 군대 갔다 오셨을 거 아니에요? 아, 안 갔, 안 갔다 오셨나요?
<clears throat> 네, 아, 후- 훈련, 훈련을 받아왔습니다.
아무튼 사격은 해보셨을 거 아니에요? 아, 그렇죠. 사격은 해봤을 거 아니에요?
<laughs> 네네.
사격 표적지에서 정중앙 맞추는 게 가장 중요하잖아요.
그렇죠.
예. 그래서 이상하게, 어, 군인들, 그리고 왜 이제 막 북한 군인들 사격술이 뭐 엄청 뛰어나다 뭐 이런 소문도 많은데, 실제로는 군인들은 일부러 안 내보내는 건가?
음,
이 허점을 <laughs> 만들기 위해서.
어, 그, 뭐, 그것까지는 잘 모르겠고요. 일단 소총 종목 같은 경우에는 장비가 좀 많이 들어간다고 해요.
음,
그래서 장비를 맞추는데 한 천오백만 원?
아우,
꽤 많은 돈이 들어가기 때문에, 어, 경제가 어려워진 이후에 북한이 소총 종목에서 잘 이제 추- 투자 안 했을 가능성이 있다. 이런 얘기는 있고, 권총 같은 경우에는 뭐 비교적 비용이 많이 안 들어서 선수들이 좀 있는데,
음, 음. 근데 이게 보니까 공기권총이라 일반 그 이제 화약을 쓰는 일반 권총하고 또 다를 것 같긴 하네요.
음, 네,
네, 네, 그렇군요. 아무튼 뭐 알 수 없는 스포츠의 세계였습니다. <laughs> 네, 네, 오늘 북한 사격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아, 일단 지금까지는 성적이 그렇게, 어, 메달권까지 안 나오고 있는 것 같아서 좀 아쉽긴 하지만, 음, 그래도 아직 남은 시합이 있어서 기대를 계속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북한 소식을 알고 싶은데 일목요연하게 정리된 사이트나 언론사가 없네요.
네, 많은 언론들이 북한 소식을 다루긴 하는데 믿을 만한 것도 부족하고 한눈에 쉽게 보여주는 것도 없죠.
네, 그래서 저희가, 저희 엔케이투데이가 야심차게 준비했습니다. 바로 인포 캘린더.
아, 인포 캘린더가 뭔가요?
네, 모든 북한 소식을 저장해놓고 날짜별 분야별로 검색해 볼 수 있게 만든 데이터베이스예요. 네, 무려 검색어로 검색도 할 수 있습니다.
우와, 정말 대단한데요? 어떻게 찾아가면 되나요?
네, NK투데이 홈페이지에 들어오셔서 인포 캘린더를 찾으시면 됩니다. 네, 오른쪽에 배너가 달려있으니 쉽게 찾아볼 수 있습니다.
네, 북한 소식을 빠르고 간편하게 볼 수 있는 NK투데이 야심작 인포 캘린더 많은 이용 바랍니다.